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 역세권 메인 대로변에 위치한 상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호선 의정부역 신세계 백화점 맞은편에 있는 로데오 거리와 반대편 번화가인 서부광장의 중앙에 위치합니다. 의정부역 주변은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신세계 백화점과 먹거리와 편의시설, 오락시설, 큰 재래시장까지 모두 모여있는 의정부의 메인 상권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근생 건물입니다. 지금 투자하기 적격인 매물이며 급매여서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1호선 의정부역 신세계 백화점 맞은편에 있는 로데오 거리와 반대편 번화가인 서부광장의 중앙에 위치합니다. 우선 매물이 있는 주변을 살펴보시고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투자하기 적격인 매물이며 급매여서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이라 대출도 물론 가능합니다. 의정부역 주변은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신세계 백화점과 먹거리와 편의시설, 오락시설, 큰 재래시장까지 모두 모여있는 의정부의 메인 상권입니다. 의정부역 역세권에 GTX 호재가 있어 보유만 해도 돈 버는 자리입니다. 그럼 주변을 살펴보면서 대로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단층으로 되어 있는 근생 건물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중개 대상물 종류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대지면적은 161.98제곱미터, 49평, 건물 면적은 112.39제곱미터, 34평입니다. 다음은 지도로 주변 인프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 의정부역과 가깝습니다. 바로 옆에는 가구거리 또는 웨딩홀이 있습니다. 매물과 같은 라인으로 도보 5분 정도 걸어가면 로레오거리와 의정부 재래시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서부광장까지도 도보 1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의정부역 역세권에 GTX 호재가 있어 보유만 해도 돈 버는 자리입니다. 그럼 이 건물의 보증금과 월세 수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증금 3,500만 원, 월 임대료는 190만 원입니다. 매매가 20억으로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투자를 하실 분께서는 애매한 곳보다는 초역세권에 구입하세요. 부동산 팔고 싶을 때, 사고 싶을 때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사자부동산으로 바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